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아, 요 앞에 이거 하얀 애가 보이시죠? 예. 저희 바로 초롱인데요. 얘가 항상 제가 영상을 찍을 때면 옆에서 막 엄청 끙끙거려요. 그래서 어, 제 영상 속에 막 좀 낑낑거리는 소리가 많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. 어, 바로 이 초롱이가 어, 제 옆에서 이렇게 빨리 자기하고 놀아달라고 낑낑거리는 소리인데요. 오늘은 그래서 여기 책상에 올려놓고 이렇게 좀 쓰다듬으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오늘은 건강정보에 대해서 찍는 게 아니라 어, 제 생일을 자축하기 위해서 찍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네, 제 생일이 이렇게 팔월 오일인데요. 예전에는 그, 어, 음력 생일을 셌어요. 그래서 어, 그 구월 며칠 정도가 항상 생일이었는데, 어, 요즘에는 그 에스엔에스에서, 에스엔에스나 카톡에서 항상 이렇게 생일을 이렇게 띄워주잖아요. 그러, 그러다 보니까 그 이 양력 생일, 예, 이 양력 생일에 그 카톡 생일 축하 메시지도 많이 오고 또 선물도 많이 오고 이러다 보니까 어, 좀 이중적으로 굳이 셀 필요가 있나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그러기도 하고 또 요즘 아이들은 다 양력 생일을 세다 보니까 나중에 제 음력 생일을 또 기억해서 이렇게 하려면 복잡할 것 같고 또 애들이 까먹고 안 챙겨줄 것 같고 이래가지고 그냥 양력 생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그 팔월 오일이 제 생일인데요. 어, 오늘이 바로 그 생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께 축하 메시지도 받고 축하 선물도 받고 이랬는데요. 어, 오늘 이제 저희 직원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, 음, 저의 삶을 쭉 한번 돌아보니까 아, 제가 참 스스로 기특하더라고요. 어, 대학을 졸업하고 약사가 되고, 어, 지금까지 그 아이들 낳고 한 사 주, 그러니까 첫째 낳고 사 주, 둘째 낳고 사 주, 그때 쉰 거 빼고 또 약국을 처음에 진달래 피는 약국을 하다가 지금 현재 피, 하는 약국을 한, 준비하는 동안 한 삼 개월 정도 텀이 있었거든요. 어, 그때 쉰 거 빼고는, 어, 쉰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 기간 동안 계속, 어, 임신하고 출산하고 아이들 키우면서 약국하고 또, 어, 제가 하고 싶었던 그 그림도 그리고 하면서, 어, 또, 또 제가 중간에 한번 마음 공부에 심취를 해서 좀 마음 공부를 한참 했던 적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열심히 열정적으로 제가 살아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아, 진짜 이렇게 나름대로 제가 일해서 돈 벌어서 이렇게 이 정도의 터전을 갖추고 또, 음, 아이들도 이렇게 잘 성장시키고 이런 것들이 참 대견하다. 스스로 좀 칭찬을 해주고 싶었습니다. 어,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직장 여성들이 어, 비슷할 거예요. 직장일 하라, 직장일 하랴, 아이들 키우랴, 집안일 하랴 굉장히 바쁘고 힘든데, 어, 그것들을 다 이렇게 이겨내면서 살아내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어, 물론 남자분들도 직장 생활 하시면서 뭐 스트레스도 되게 많고 힘드시겠지만, 어, 여자들은 이중으로 좀 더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육아에 대한 부분은 여자들이 더 좀 책임감이 크기 때문에 좀 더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그것들을 좀 이렇게 지금까지 꾸준히 잘 해왔다는 것이 좀 대견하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어, 그래서, 어, 너 참 애썼다, 기특하다, 잘 살아냈다 이렇게 좀 스스로 칭찬을 해주고 싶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좀 중요한 것이 이제 물론 이제 사느라고 되게 바빴지만 또 이제 저의 자아 실현, 이제 어렸을 때부터 뭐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화가가 되고 싶었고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, 어, 그거를 어, 그냥 내방쳐 놓지 않고 어느 정도 애들이 큰 다음에는 또 그림을 배워서 저 혼자 그림을 좀 그릴 수 있는 상태가 돼서 전시회도 세 번이나 하고, 네, 이렇게 좀 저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도 또 열심히 살았던 것도 칭찬해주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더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저도 살면서, 어, 사는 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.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죠. 왜냐하면, 어, 뭐 여러 가지 뭐 사람 사이 관계라든가 뭐, 어, 여러 뭐 아이들의 건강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서 되게 또 뭐 힘들었던 문제들도 있었는데, 어, 그거를 힘들었지만, 음, 나름대로 그때그때 뭐 좋은 책도 읽고 마음을 다스리면서 좀 잘 이겨내온 것, 그것들을, 어, 제 나름대로 잘, 어, 지혜롭게 아니면 묵묵하게 이렇게 좀 이겨내온 것, 이게 좀 되게 기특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누구나 이렇게 한 생을 살아낸다는 거는 굉장히, 어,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냥 중간에 생을 포기하지 않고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한 생을 다 살아낸다는 거는 정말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누구나 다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그런 면에서 저도 그 위대한 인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지금, 음, 여러 가지 뭐 조, 그 좀 좋은 상태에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들이나, 어, 누구나 지금 이 생을 살아내고 있는 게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다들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. 저도 올해 이제 생일을 맞아서, 어, 다시 또 한번 힘을 내고요. 요즘에는 제가 또, 어, 그전에도 공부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다시 막 그런, 어, 저희 아들이 요즘에 이렇게 제가 영양요법을 하면서 좀 많이 좋아, 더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신이 나서 공부를 되게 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좀 더 실력 있는 약사가 돼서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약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앞으로도 유튜브를 통해서도 어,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많이 찍을 거고요. 또 제 삶에 있어서도 어, 더 제가 꿈꾸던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앞으로도 제 유튜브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